안녕하세요. 공유하고 싶은 옆집 약사 정지입니다. 미국 제약사 화이자의 먹는 코로나십구 치료제 팍스로비드가 지난 일월 한국에 상륙했습니다. 과연 팍스로비드는 우리를 코로나 이전의 삶으로 돌려놓을 수 있을까요? 먼저 팍스로비드에 대해서 짧게 소개해드리자면 바이러스를 복제하는 필수 단백질 분해 효소를 저해해서 코로나 바이러스의 증식을 억제하는 약인데요. 예방 효과는 없고 코로나 확진자에게 사용되도록 승인된 약입니다. 팍스로비드는 두 가지 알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분홍색인 니르마트렐비르 정제와 흰색인 리토나비르 정제가 함께 포장되어 있는데요. 바이러스가 체내에서 증식하는 것을 막아주는 분홍색 약이 두 알, 분홍색 약이 체내 청소부에게 없어지지 않고 충분히 일할 수 있도록 시간을 벌어주는 흰색 약이 한 알. 이렇게 세 알이 한 세트로 식사와 관계없이 열두 시간 간격으로 복용하시면 됩니다. 오 일간 총 십 회분을 빼놓지 않아야 하고요. 약을 씹거나 부수지 말고 통째로 삼켜야 합니다. 오 일치 분량 삼십 일에 약 육십이만 원 선이지만 전액 국가가 부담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팍스로비드를 투약한 환자들의 경우 설사, 근육통, 혈압 상승 같은 경미한 부작용은 있지만 아직까지 중증 부작용은 보고되지 않고 있는데요. 임상시험에 따르면 팔십팔 퍼센트의 위중증 감소 효과가 확인되며 치명률을 낮추는 데도 상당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팍스로비드는 함께 복용해서는 안 될 약물들이 있어서 세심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약국에서 처방 시 약사가 환자에게 부적절한 약물 사용을 사전에 점검하고 예방하는 서비스인 디유알을 통해서 대부분 걸러지지만 일반 약으로 유통 중인 성분에도 병용 금기 약물이 있기 때문에 직접 확인하셔야 합니다. 팍스로비드 병용 금지 성분은 총 스물여덟 개로 이 중에서 국내 유통되는 성분은 스물세 개입니다. 먼저 부정맥 환자에게 사용되는 아미오다론, 편두통의 효과를 보이는 에르고타민을 비롯해 피모자이드, 실데나필, 심바스타틴, 플레카나이드, 로바스타틴, 알푸조신이 있고요. 마약성 진통제인 페티딘과 주로 관절염과 근육통 치료제에 사용되는 소염 진통제인 피록시캄, 이 부분은 파스에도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 밖에 라놀라진, 드로네다론, 콜시킨, 클로자핀, 트라이졸람, 프로파페논, 메틸에르고노빈까지 소개된 성분들이 포함된 약물은 팍스로비드와 함께 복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투여를 중단해도 팍스로비드 투여가 불가능한 성분들이 있는데요. 이 성분들은 십삼 에이 유도체로 팍스로비드 혈장 농도를 현저히 감소시켜서 약에 대한 내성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불안이나 우울 증상에 사용되는 세인트 존스워트, 간질 환자들에게 사용되는 카르마제핀과 페노바르비탄, 페니토인, 그리고 결핵 환자들에게 쓰이는 리팜피신과 전립선암 환자들이 복용하는 아팔루타마이드 등 이 여섯 개의 성분은 약물 투여를 중단해도 절대 팍스로비드를 복용해서는 안 되며 어쩔 수 없이 복용해야 되는 상황이 온다면 어느 정도 기간을 두신 후에 팍스로비드를 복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다른 성분에 비해 세인트 존스워트는 꽤 많은 분들이 복용하는 성분 중 하나여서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바로 갱년기 여성들이 많이 복용하는 일반 의약품의 주성분이 세인트 존스워트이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회라민큐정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회라민큐정의 경우 특별한 처방 없이도 약국에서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약사님들은 팍스로비드를 복용을 처방받는 환자들에게 세인트 존스워트 성분이 함유된 약을 복용하고 있지는 않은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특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어머니나 아내 혹은 가족 중에 팍스로비드를 처방받아야 한다면 세인트 존스워트 성분의 갱년기 치료제를 복용하고 있지는 않은지 꼼꼼히 챙겨봐 주세요. 현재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세인트 존스워트 성분의 일반 의약품은 총 스물한 개로 노이로민정, 마이트로정, 미시업정 골드, 신미안정, 에버킨정, 에스미정, 에스키종, 지노플러스 등이 있습니다. 그 밖의 의약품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고요. 현재 팍스로비드는 중증으로 진행될 위험이 높은 환자나 육십오 세 이상 면역 저하이거나 생활치료센터에 입소한 대상자들을 우선적으로 투여되고 있는데요. 팍스로비드가 이 지긋지긋한 팬데믹을 끝내줄 구원투수가 되어주기를 기대해보면서 내가 평소에 복용하고 있는 약 중에 팍스로비드와 함께 복용해서는 안 될 성분이 없는지 하나하나 따져보시고요. 이 시기 건강하게 잘 이겨내보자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희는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또 만나요.